안녕하세요. 청년농부 최세진입니다. 먼저 마디지를 통해서 이렇게 펀딩을 했는데, 네, 좋은 토마토 생산해서 터지지 않게끔 좋은 물건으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펀딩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어색해. 지금 이제 수확이 마지막 이제 한 3주 정도 남아가지고 나갈 때쯤 되면 다시 이만해지지. 이게 지금 2번 따마, 이게 3번 이 정도가 지금 2번, 3번. 비가 많이 와서 이제 고추밭에 피해가 좀 많이 있었지. 고추랑 고구마가 다 씻겨 내려가는 정도? 이건 불량거 하니까 이거 다 따줘야 돼. 그냥 이게 비품인데 이렇게 한번 쪼개봤어. 이게 어떤 형태인가? 근데 이것도 먹는데 지장은 없는데 이제 이렇게 못생겨가지고 이런 건 다 가공용 주스나 먹는데 지장 하나도 없어. 이게 위에 하나 남겨줘야지 얘네가 이제 양분을 먹으니까 따주고. 여기도 보면 다 이렇게 해야지 이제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제 자라는 이것도 그렇고 마지막까지 다 한다면 이 정도? 이것도 이제 한 일주일 뒤면 다 딸 거야. 이런 게 좀 많이 있어가지고 피해가 좀 있었지. 청고병을 해가지고 이게 이파리가 이렇게 낮에 되면 시들시들해져요. 그러면 이게 양분이 쭉 올라가면 이게 활짝활짝 해야 되는데 이게 시들시들 하니까 여기 기공을 막아버려. 여기를 막아버려요. 그 병 때문에 여기가 원래 물이 이렇게 쭉 올라가던데 여기가 막혀버려가지고 토마토가 이제 죽어버려요. 이게 병이 치료하기가 힘들더라고. 호박벌 수정하는 법, 주는 법, 두레벌이라고. 이쪽은 이제 애플토마토를 심고, 이쪽은 이제 애플 수박 모종을 기르기 위해 이제 육묘장 만들기 위해서 이제 지금 다 아직 하진 않았는데 이제 준비 단계 현재로서는 해야 되는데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거기 말했던 로타리치인데 그쪽으로 이제 옮기는 거. 여기 보면 뿌리가 이렇게 다 돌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아직은 조금 뿌리가 약한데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정식하면은 맞죠. 수박 이쪽에 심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위로 올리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이제 시험 단계이다 보니까 원래 정석은 여기서 이렇게 심어가지고 가는데 나는 이제 그게 다른 방법을 해보고 싶어서 이쪽에다 끝에다 심어서 바로 위로 올라가게끔. 이제 여기가 이제 1구역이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1구역이 이제 다 열리면은 이제 여기 무게로 올라가면 이게 이제 여기서 또 2구역이 되는 거고. 이제 이건 좀 이제 불량하니까 따주고, 상품성이 없어 이런 건. 앞에 이제 부단에 있는 수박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거는 1화방에 피는 꽃 이런 거 미리미리 따주는 게 훨씬 더 좋아. 그래야 영양분이 뒤로 가니까 이렇게 미리미리 이걸 따줘야지 뒤에 있는 게 상품이 되지. 이제 이게. 아, 이것도 뭐가 먹었네. 이런 거 벌레가 먹어. 이거 이게 이런 거 따줘야 돼. 또 버려야 돼. 또 그러네. 그 다음에 망치용 상관없잖아. 비닐 또 깔 필요 없잖아. 그죠?
두 장만 깔면 돼.
어.